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사 절의 뜻을 일 절에 모아서 일 절만 크게 부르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다시 세운 이 시대 영적 지도자, 국민혁명회장이시며 한기총 대표회장을 지내신 이 시대 영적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와, 많이 모였다, 많이 모였어. 자, 우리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옆에 좌우에 다 같이. 당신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시작. 앞뒤로 다시 해봐요. 아무리 봐도 너밖에 없어. 시작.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이 완전히 북한의 지배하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해결하고자 오늘은 송파대로 자유마을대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귀국을 하여 할 때에 이승만의 세력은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십삼 퍼센트야. 십삼 퍼센트 가지고 어떻게 나라를 건국하겠습니까? 그리고 박헌영을 지지하는 세력이 칠십팔 퍼센트예요. 십삼 퍼센트 대 칠십팔 퍼센트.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 이승만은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의 도움으로 박헌영을 북한으로 내어쫓았습니다. 이것은 한경직 목사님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을 그 시대에 그대로 한 것입니다. 오제도 특별검사, 북한에서 같이 내려온 이분을 계속 주일 예배 마치고 요즘 제가 김학성, 황윤성 장로님 이런 분들을 밥 먹으면서 계속 내가 대화하는 것처럼 한경직 목사님이 그 일을 합니다. 오제도, 오제도 특별검사를 통하여 박헌영 저놈을 잡으라는 거예요. 저놈을 안 잡으면 절대 대한민국이 건설될 수 없다. 그래서 한경직 목사님의 총지휘하에 오제도 특별검사가 정판사, 조폐공사, 돈 찍는 기계, 을지로 이가 이것을 현장을 딱 잡아서 결국은 이 박헌영이가 북한으로 추방된 것이 대한민국이 살아난 결정적 동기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연세가 팔십, 구십 되신 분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때 보다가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사십팔 년도 이거는 대한민국의 혼돈기간입니다. 남로당과 이승만의 세력과 목숨 거는 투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히로시마 원자탄이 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터졌죠. 해방이 됐죠. 그리고 이승만이가 시월 십칠일 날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와보니까 세상이 다 남로당의 세상으로 점령되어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 박헌영 이놈이 칠십팔 퍼센트를 틀어지었느냐? 사기를 쳤어요. 사기를. 뭐라고 했느냐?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원자탄 일본에 터질 때 그때 이승만은 미국에 있었어요. 그리고 김구는 상해에 있었어요. 근데 미국이 이승만을 한국에 못 들어오도록 가택연금을 시켰어요. 미국이. 왜? 이승만은 고집이 세다 이거야. 이승만은 미국이 시킨 대로 잘 안 한다 이거야. 그래서 가택연금을 시켰습니다. 가택연금을. 김구도 가뒀어요. 상해에서. 그 김구와 이승만이가 쌍벽인데 둘이를 미국이 가둬버렸어요. 그때 이승만이가 다글라스 맥아더한테 편지를 썼습니다. 응? 자, 나를 빨리 풀어달라. 그래서 맥아더 원수가 저 워싱턴에다가 편지를 해서 지금 해방된 이 대한민국이 하지 총장이 와보니까 국민들이 다 울면서 이승만을 찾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승만을 풀어서 한국에다 투입하지 아니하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세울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다글라스 맥아더가 강력하게 요청해서 이승만이가 어, 풀려나서 그래서 동경에 와서 다글라스 맥아더가 준비한 바로 군용기, 그 비행기를 타려고 되면 그때 법적으로 미국의 장교가 안 되면 비행기를 탈 수가 없어. 그래서 맥아더가 즉시 이승만의 어깨에다가 장교 계급장을 붙여줬어요. 그래서 다글라스 맥아더의 전속 비행기를 타고 여의도 비행장이라고 그러는데 역사학자들이 아닙니다. 김포공항입니다. 김포공항. 지금 김포공항. 그 자리에서 내렸습니다. 내려서 와보니까 이거는 도저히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삼 년 동안 박헌영과 둘이 싸우는데 사십오 년도부터 사십팔 년도까지는 건국 준비 과정이니까 싸움이 붙었어요. 그때 이승만이 이기면 오늘 같은 대한민국이 되고 이승만이 박헌영한테 지면 북한 같은 나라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승만이 이겨야 돼요? 박헌영이 이겨야 돼요? 그런데 그때에 박헌영이가 이겨야 된다고 주장하는 놈들이 있어요. 누구냐? 주로 좌파 정치인들. 이제 문재인 이놈이 대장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이놈이 어제 뭐라고 발언했냐? 자, 보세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국민들이요, 잠에서 깨어나라.
잠에서 깨어나야 돼요. 국민들이 잠에서 깨어나지 아니하면 결국 나라는 북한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이 남로당과의 싸움은 지금도 끝나지 않았어요. 사십오 년부터도 시작된 이 싸움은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재명 이 개자식이, 오늘부터 내가 이재명한테도 개자식이라는 수식어를 계속 붙이겠습니다. 이 개자식이 내가 뭐 이 욕한다고 우파 국민들 중에 여기 온 사람 중에서 아니, 목사님 개자식이 뭡니까? 이거는 개자식보다 더 센 욕이 필요해요. 들어보라니까요. 이게, 이게 인간인가? 한번 들어봐 주세요. 들어봐 주세요.
선대들, 북한의 김정일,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자, 이놈이 간첩이 아니요. 이 말의 내용이 뭐냐면 김일성, 김정일이가 한 일을 폄훼하지 말라. 이거 내가 방송하면서 국어사전에 한번 찾아보라 그랬어요. 폄훼하지 말라는 폄훼가 뭔 말인가? 헐뜯지 말라, 욕하지 말라, 그들을 흉보지 말라, 비방하지 말라, 이런 뜻이라는 거야. 아니, 김일성 이 개자식 철천지 원수 이놈을 욕하지 말라, 폄훼하지 말라, 헐뜯지 말라, 이렇게 말한 이재명 이 새끼는 간첩이 아니에요. 그런데 국민의 절반이 지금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천삼백만 국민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정치가들한테 사기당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확실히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를 이해하게 됐어요. 내가 일 년 정치를 해봤더니 이게 우리 자유우파가 합쳐서 정권을 가져오지 않았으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거냐, 아찔할 뻔했다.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정부를 담당해 보니까 우리가 지난 대선 때 힘을 합쳐서 국정 운영권을 가져오지 않았다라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됐겠나 하는 정말 아찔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
윤석열은요, 문재인이가 임명한 검찰총장이에요. 문재인한테 사기를 당했던 거야. 근데 한 일 년쯤 해보니까 어? 문재인 이 새끼가 간첩이네. 그 간첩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뭐냐? 대한민국의 정신적 지도자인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에서 문재인은 간첩이라고, 간첩. 그래서 이 영향력이 틀림없이 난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 년 만에 아는 거야. 아, 이 새끼가 간첩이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문재인에 대해서 대항하기 시작했어요. 그 사건은 뭐냐? 울산시장 부정선거. 아니, 울산시장을 부정선거하려고 문재인이가 청와대에서 회의까지 다 했거든. 다 회의까지 했어. 이렇게 한 것을 압수수색하려고 누가? 이 윤석열이가 청와대를 압수수색하려고 청와대 문 앞에 갔더니 문을 안 열어주는 거야. 근데 윤석열도요, 보면 참 지나치게 순진한 사람이야. 검찰총장을 임명받을 때 이렇게 말했어요. 최고 권력자라도 잘못한 것이 있으면 바로 수사를 하라. 최고 권력자가 누구야? 문재인. 자기도 잘못한 게 있으면 바로 수사를 하라고 지가 임명장을 줄 때 말을 했다고. 그런데 윤석열은 그걸 순진해가지고 그대로 믿은 거야. 그러니까 최고 권력자도 수사를 해야 되니까 청와대 압수수색을 했더니 문재인이가 입에 거품을 물고 발악을 하는 거예요. 반드시 문재인 이 새끼는 깜빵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반드시 쳐넣어야 됩니다. 이재명은 반드시 깜빵에다 쳐넣어야 됩니다. 그래, 그때 모인 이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요, 대한민국은 우리가 살린 겁니다. 자, 광화문 영상을 다시 한번 보세요. 광화문 영상을 보시면, <clears throat> 보세요. 자, 다시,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영상을 보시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으로 자유통일해봅시다! 자, 시간 관계상 됐고, 그 상태에서 세상에 보세요. 밑바닥에는요, 진눈깨비가 와서 더럽이 다 그랬어. 거기다가 스티로폼 한 장 깔고 그 위에 모포 한 장 덮고 우리는 밤을 새면서 누워가면서 대결을 했습니다. 이 결과 조국이가 일주일 만에 법무부 장관에서 사표를 냈습니다. 조국을 그때 아웃시키지 않았으면 조국은요 대통령 후보로 이미 지명된 사람이에요. 조국이가 만약에 대통령 후보로 나오고 이재명이가 안 나오고 조국이가 나왔으면요 절대 윤석열이가 못 이겨요. 왜? 일단 조국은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잘생긴 사람이에요. 출신이 그리고 경상도 부산 출신이야. 우파들이 다 부울경 경북 대구에 있잖아요. 속여먹, 우파를 속여먹는 최고의 사람이 조국이야. 응? 그리고 여기 강남에 있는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도 지금 조국을 보면요 오줌을 질질 싸는 여자들이 많아요. 어? 이런 사람이 대통령으로 나왔으면 백방 집권했는데 우리는 그것을 이미 벌써 김문수 지사님하고 작전회의를 했어요. 조국을 쳐내지 아니하면 대한민국 희망 없다. 이 김문수 지사님하고 그때 나하고 같이 둘이서 회의할 텐데, 그래서 일주일 만에 조국을 쳐낸 것이 우리가 이기게 된 동기가 된 것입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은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정권을 가져오지 않았으면 아찔할 뻔했다. 아찔할 뻔이 뭐냐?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갔다는 거야. 왜? 조국은요 공산주의자예요. 조국이가 쓴 석사학위 논문을 한번 보실래요? 이게 정상이라고 할 수 없어. 또라이지. 이게 제목 자체가, 논문 제목 자체가 보세요. 어? 이게 소비에트 사회주의 형민법의 이론의 형성과 뭐요? 전개에 관한 연구라고. 아니, 논문을 쓸 제목이 그렇게 없냐고. 소비에트 연방? 야, 이 개새끼야. 전광훈에 대해서 논문을 좀 써봐라, 이 자식아.